재석이라는 친구 한 명 있었는데 처음 상담을 했어. 솔직히 좀 약간 숨이 막히더라고. 아, 이거 쉽지 않겠다. 내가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그 친구가 행정법 점수가 몇 점이냐? 구십 점이 나왔어요. 왜 그랬을까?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한테 먼저 딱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먼저 시작한 사람이 이겨요. 행정법은 막상 여러분들이 책을 펼쳐보고 강의를 들어보고 공부를 하다 보면 하나하나 하나하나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내용 자체가 엄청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많아. 뭐가 이상하게 많아, 많아. 여러분들이 책을 한 줄 읽었어. 법치주의란 법에 의한 통치다. 딱 읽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들어? 뭐 그렇겠지 하면서도 머리가 약간 헝클어져요. 글자라는 건 그래요. 책을 보는 순간 왠지 어려울 것 같고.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어려웠냐고, 이 내용이. 누구나 다 아는 내용 아니에요? 법치주의란 말 못 들어본 사람 있어요? 없을 거야 아마. 절대. 근데 이 내용들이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면 여러분들이 웃으면서 행정법 보겠지. 행정법 어렵단 말은 절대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수천 가지를 공부해야 돼. 이렇게 잔챙이들을 수천 가지를 공부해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서 제일 필요한 게 뭐겠어? 첫 번째는 시간이에요. 먼저 시작한 사람, 급하게 들어온 사람들.
선생님, 이것만 보면 되나요? 저 지금 너무 급합니다. 저 기본 강의를 못 들었는데 바로 판례 강의 들어가야 되나요? 기출 강의 들어가야 되나요?
그 순간 점점 실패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거, 무슨 수업을 듣든 행정법을 시작하려면 빨리 시작하셔야 돼요. 결론은 딱 답은 그거예요. 행정법 성공하는 방법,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먼저 시작한 놈이 이긴다. 두 번째는, 두 번째 포인트는 이거예요. 여러분들 전부 다 공부에 자신 있는 분들만 왔어요? 그건 아닐 거란 말이야. 대부분이. 혼자 책 읽잖아? 법치주의란 법에 의한 통치이다. 그 글을 읽는 이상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근데 방금 수업을 들어보면 어때? 법에 의한 통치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갖고 어떤 취지를 갖는지를 이야기로 듣게 되면 내용 자체가 어 그렇게 어렵지 않구나를 하나하나 깨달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걸 못 깨달고 자꾸 책만 보게 되면 공부는 했지, 마음은 뿌듯하지, 근데 안 들어와요. 행정법을 낙후하지 않고 어떻게든 일 년 안에 끝내고 싶으면 강의 위주로 진행을 해야 돼요. 학원에 나오면 어때? 어떻게든 내가 지겹게 반복을 시킵니다. 내가 그냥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실강할 때마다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야. 여러분들 실력이 언제쯤 완성되느냐? 아, 저 인간이 나와서 또 저 얘기한다. 아, 지겨워. 이 정도 되면 이제 이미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온 거예요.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충실히 수업을 계속 반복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은 여기 나오는 거라고 생각해요. 학원에 어떻게든 나오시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모두가 행린이라는 거예요. 행정법을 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시작이 다 똑같아요. 재석이라는 친구 한 명 있었는데 처음 상담을 했어. 솔직히 좀 약간 숨이 막히더라고. 아, 이거 쉽지 않겠다. 내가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행정법 점수가 몇 점이냐? 구십 점이 나왔어요. 왜 그랬을까? 와, 어떻게 얘는 하란 대로 이렇게 하지? 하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나와가지고 하란 대로 그냥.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야, 삼백 제 들어가. 어, 들어가요. 기실 강의 들어가. 들어가요. 월간 모의고사를 봐요. 그리고 제가 해설 강의를 찍어요. 그것마저도 찾아와요. 정말 열정적으로 하라는 대로만 한 거예요. 그게 합격의 지름길이 됐던 거죠. 여러분들은 행린이요. 행정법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일도 몰라요. 여러분들은 사람이 태어나서 행정법을 처음 공부하는데 어떻게 행정법 잘하는지를 어떻게 알겠어요? 어느 순간 되게 막막하단 말이야. 근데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하나하나의 내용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행정법 강사가 지도해주는 몇 가지 내용만 여러분들이 딱 숙지를 하고 가란 대로만 그냥 가면 되거든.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야. 내가 계속 막막한 거야. 책을 한 글자를 봐도 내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공부를 해야 되고 뭐를 방점을 둬야 되고 뭐를 색칠을 해야 되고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이거를 오월 달부터 여러분들이 같이 한다면 그렇게 막막하지는 않겠죠. 여러분들은 행리이기 때문에 오월부터 빨리 시작해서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신다면 행정법은 절대 낙오할 일이 없을 것이다. 고득점을 얻으면 얻었지 절대 행정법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약속드리고 선언을 하는 거예요.